머리의 병들은 이제 균형이 잘 안 잡힌다거나 걷는 게 느리다든가 다리가 뻣뻣하게 끌리는 것 같다거나.
집에서 뭐 손쉽게 해볼 수 있는 거는 걷는 것을 시행을 해봐서 옆으로 이게 나가고 이 선을 자꾸 벗어나게 되고 뭔가 척수에 문제가 있거나 척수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잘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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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우리가 걸음걸이로 보는 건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한림대학교성심병원 신경과 그리고 신경외과 교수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뇌신경센터 신경과 김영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척추센터 신경외과 오재근입니다.
되게 교수님, 우리가 보행이 힘든 걸 보면 대부분 아, 저분은 허리가 아프신가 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반드시 꼭 그런 건 아니죠.
네. 연세가 드시면서 누구나 퇴행성 질환들이 많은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척추 쪽에 생길 수 있는 문제 중에 가장 흔한 것은 아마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병이고요. 신경이 눌림으로 인해서 간헐적 파행이라고 하는데 걸을 때 한 번에 오래 걸을 수가 없고요. 이제 쭈그리고 앉는 자세를 취하면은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좀 넓어져서 편해지면은 다시 또 걷다가.
근데 척추관 협착증 말고 우리가 또 허리 디스크 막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게 또 조금은 다른 양상을 보이나요?
예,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서 생기는 거고 그 여러 구조물 중에 하나가 디스크가 있기 때문에 증상이 엄밀히 말해서 뭐 디스크냐 협착증이냐 완전히 다른 건 아니고요. 결국은 신경학적인 압박 때문에 증상이 생기는 거고 보행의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목 디스크가 있어도 혹시 그럴 수가 있을까요?
네, 예, 맞습니다. 이거는 척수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뇌에서부터 척수신경이 목을 지나가는 이제 통로를 통해서 내려오게 되는데 그쪽 부분에서 신경이 압박이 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척수증을 의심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사실 우리가 전혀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뇌나 이제 이런 쪽에 문제가 있어도 또 걸음걸이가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제 허리나 목의 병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저리고 통증이 이런 것들이 많이 동반되는데 반면 머리의 병들은 이제 딱히 아프지도 않은데 걷는데 균형이 잘 안 잡힌다거나 걷는 게 느리다든가 다리가 뻣뻣하게 끌리는 것 같다거나 보폭이 좁아지고 아니면 잘 뛰지를 못한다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머리에 물이 원래 물주머니가 있는데 물주머니가 너무 커지는 수두증이라든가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데 이제 병의 원리가 전혀 다른 파킨슨병이라든가 뇌에 이제 운동에 담당하는 부분에 뇌졸중이 오게 되면은 보행이 그런 비슷한 형태로 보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 이게 병원을 가봐야 되는 것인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감별 포인트가 있을까요?
그렇게 명확해지려면 상당히 진행해야지만 좀 명확해지는 거라 조금 어렵긴 한데요.
이제 보통은 이제 그 부모님의 두 분의 연령대가 비슷하시잖아요. 근데 한 분에 비해서 한 분이 유달리 걷는 보행 패턴 아니면 얼굴의 표정, 움직임의 속도 이런 것들이 두 분이 너무 차이 난다고 느껴지시면 그건 진짜 이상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분은 막 앞으로 가시고 왜 이렇게 빨리 안 와?
그러니까 <laughs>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네.
이제 그거는 확실히 이상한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넘어지신다든가, 넘어지면 안 되죠. 합병증의 위험도가 크기 때문에 이게 병적인 건지 아닌지 꼭 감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신경과 그러면 대개는 MRI 찍지 않아? 이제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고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맞습니다. 맞아요. 정말 많은 비용이 드는데요. 척수의 병인지 척추의 병인지 아니면 머리의 병인데 머리는 어느 부위의 병인지를 사실 알아야 그 부위를 찍잖아요.
그렇죠.
찍어도. 그리고 기능적인 병들이 있기 때문에 사진에서만 보이는 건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환자의 증상으로 유추를 하는 게 첫 번째고, 또 다음 단계로 더 여기에 병이야 라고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검사들이 있습니다. 이제 신경을 따라서 전기 흐름이 머리까지 잘 가는지 혹은 어느 부위에서 끊기는지 신경전도 검사라는 거를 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유발전이 검사라 그래서 다리끝 혹은 발끝부터 머리까지 전이가 잘 올라가는지 여부, 그 다음에 신경의 문제가 아니라 근육의 문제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에다가 이제 바늘을 꽂아서 근력 혹은 이제 근육 세포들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사하는 방법도 있고요. 팔다리 신경이 멀쩡해도 균형 장애가 생기는 분들이 있는데 균형 기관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귀 쪽에서 이렇게 유발하는 유발전이 검사, 귀 쪽에 검사들을 함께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보행 검사, 발의 압력 혹은 움직이는 속도 이런 것들을 다 민감하게 측정할 수 있는 그런 보행 측정 도구들이 있어서 어떤 병의 가능성이 좀 더 있겠다, 얼마나 심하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보게 됩니다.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보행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운동을 하면 이제 이런 원인이 되는 질환이나 이런 것들이 혹시 증상이 좋아질 수 있나, 예후가 좋아지나 이런 것들 좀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척추 환자들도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평상시에는 운동을 하지 않다가 이제 무슨 병이 진단이 되면은 그제서야 아픈데 운동도 이제 그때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급한 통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처음에는 가라앉히는 게 우선이고, 평상시에 건강할 때 운동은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머리의 병도 마찬가지로 운동을 해서 극복할 수 있는 질환은 아닙니다만, 운동을 하면 훨씬 증상의 경과가 조금 좋아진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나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가 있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뇌의 병은 운동을 하셔야 되고, 하셔도 되지만 천천히 <laughs> 서서히.
교수님, 근데 이게 소위 이제 자가진단이라 그러죠.
네.
내가 좀 이상한데? 이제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테스트법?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집에서 뭐 손쉽게 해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얼마나 균형 감각 있게 잘 걸을 수 있는지를 집에서 일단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집에도 아마 마루바닥이 있으면 이렇게 선이 일직선으로 쭉 나여진 데가 있을 텐데, 앞발하고 뒷발을 맞춰서 이렇게 균형을 잡으면서 걷는 것을 시행을 해봐서 척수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게 계속 일자로 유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아, 보행에 뭔가가 문제가 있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한 다리를 이제 들고 한 10초 정도를 버텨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제 자꾸 비틀비틀 거리려고 하고 균형을 잡더라도 굉장히 이제 위태위태하게 잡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눈을 뜨고 해야 되죠?
예, 눈 다 뜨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 한 발로 서 있는 걸 얘기하셨는데 한 발 서는 거가 비교적 쉽다 생각이 되시면 한 발씩 깽깽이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5번 이상 깽깽이 한 번에 왼발, 오른발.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한쪽은 되는데 한쪽은 안 된다. 이상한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하나 또 생각이 났는데 이제 grip and release test라는 게 있거든요. 뭔가 척수에 문제가 있거나 척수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잘 안 됩니다. 예, 이게 빨리빨리 이런 행동 자체가 뭔가 어눌하고 잘 안 되고 이렇게 박자도 안 맞고 이러면은 신경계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와셔서 진찰을 받으시는 걸 권합니다.
네. 네, 오늘은 두 분 교수님 모시고 보행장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떤 문제가 보이면 병원을 반드시 가야겠다. 오늘 들으신 영상 잘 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